여러분 안녕하세요. 이 시간에는 사도행전 이십이 장 말씀 중심으로 드리겠습니다. 우리가 살아갈 때에 하나님의 은혜를 여러분 정말 기억 많이 하시도록 노력하시고, 하루하루의 삶에 하나님이 베풀어 주시는 은혜를 여러분 발견하시고 찾으시고 거두시고 마음에 쌓아두시고, 그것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감사로 영광 돌리고, 그것을 여러분이 감사함으로 인하여서 여러분에게 하나님이 주시는 평강과 위로와 능력이 늘 여러분의 마음에 스며들도록 그렇게 수고하셔야 합니다. 데살로니가전서 오 장 이십이, 일 절 이십이 절에 보시면은 범사에 헤아려 좋은 것을 취하고 악은 어떤 모양이라도 버리라 라는 말씀이 있습니다. 우리 하나님의 자녀들, 우리의 현실은 여러 가지로 힘들고 어둠이 많지요. 죄악된 것이 많지요. 그럴 때 나의 구원자가 되시고 나와 동행해 주시고 나를 찾아주시고 나를 불러주시는 주님의 은혜를 여러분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전능하신 우리 주님은 항상 같이 계시고 나의 인생에 늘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 살아계셔서 일하시는 분이십니다. 여러분의, 여러분 그분의 음성도 들으시도록, 그분이 주시는 생명의 생각도 잘 받아들이시고, 나의 현실에서 베풀어 주시는 은혜가 어떻게 나타나시는지를 여러분 잘 살펴보시고 거두세요. 그래서 여러분의 삶에 하나님의 은혜에 대한 간증 경험이 많아야 됩니다. 그것이 많을수록 여러분은 믿음의 부유한 생활을 할 수가 있고요. 내가 부유하여야 힘든 자에게 많이 도와줄 수 있는 것들이 있게 됩니다. 나 자신도 빈약한데 이웃을 도와준다는 것은 쉬운 일이 아닙니다. 여러분 꼭 간증, 하나님의 은혜, 정말 사도 바울에게 다메섹 도상에 크게 나타나셨던 주님만이 아니라 아주 세미하게 나타나시는 주님, 오늘도 동일하게 나를 찾아주시는 주님, 나의 마음을 두드려서 깨워주시는 주님, 일으켜주시는 주님, 어려운 중에서도 길을 열어주시는 주님, 뙤약볕에서 구름 기둥과 불 기둥으로 그늘을 만들어주시는 주님, 다양하게 역사하시는 주님의 음성, 주님의 일하심, 주님의 은혜들을 여러분 살펴보시는 습관을 가지셔서 범사에 헤아려 좋은 것을 취하라. 범사에는 좋은 것도 있고 악의 것도 있고 아픔도 있는데 그 중에 좋은 것을 취하라 그랬습니다. 좋은 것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은혜라는 뜻입니다. 우리 주님이 내 인생에 같이 계시기 때문에 그러한 와중에서도 주님의 은혜를 여러분 찾으시도록 눈을 열어서 살펴보세요. 기도하면서 보여달라고 간구해 보세요. 주님의 은혜가 없는 것 같지만은 주님의 은혜가 많이 있습니다. 여러분 밤중에 하늘을 쳐다보면은 달, 달과 또 큰 별 이렇게 몇 개만 보이지만은 계속하여서 우리가 쳐다보면은 계속 별들이 눈에 보입니다. 마찬가지로 여러분 오늘의 반복되는 생활에서 살아계시는 주님이 함께 계시는 큰 이 은혜를 주님이 같이 계시다는 것을 먼저 보실 줄 알고, 그 다음에 그 주님이 은혜를 베풀으시는 은혜들을 여러분이 보실 줄 알고 거두실 줄 아는 그러한 생활을 여러분 하셔야 합니다. 우리는 살아계시는 주님이 같이 계시는 인생을 사는 사람들입니다. 꼭 여러분 사도 바울에게 있었던 이러한 간증이 우리들에게도 나타나신다는 것을 여러분 기대하시고 살펴보시면은 오늘 또 거둘 수가 있습니다. 창세기 삼십삼 장 십칠 절부터 보면은 야곱이 아버지를 속이고 형을 속이고 그 사건으로 인하여서 그는 그곳을 떠나서 형이 자기를 죽이려고 하기 때문에 멀리 있는 외삼촌 집으로 가는 길에 정말 외롭고 두려운 가운데 가는 길에 하나님을 만나는 경험을 하지요. 하나님이 나타나셔서 야곱아, 내가 너와 함께 있다. 내가 어디로 가든지 내가 너를 지킬 것이며 내가 너를 떠나지 아니하리라고 하는 하나님을 경험하고 하나님이 그 자리에 임재해 계시는 것을 경험하게 됩니다. 그곳을 베델이라고 그랬죠.
크게 경험을 했어요. 자기의 인생에 하나님이 함께 계시는 것을 경험했어요. 오늘날 성도들, 내 생애에 말씀대로 성령님이 오늘도 함께 계시다는 것을 여러분 경험하셔야 돼요. 경험하셔야 돼요. 야곱이 뭐라고 그랬어요? 창세기 이십팔 장 십육 절에 야곱이 잠이 깨어 이르되 여호와께서 과연 여기 계시거늘 내가 알지 못하였다 그랬습니다. 하나님은 같이 계셨는데 내가 알지 못하였구나 그동안. 우리 하나님의 자녀들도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말씀대로 성령님이 나에게 오셔서 같이 계시는데 내가 알지 못하였구나, 내가 보지 못하였구나 그랬습니다. 우리가 성경을 통해서 읽어서 알기는 아는데 내가 보지를 못하였구나, 영적으로 경험하지 못하였구나, 그것입니다. 우리 경험해야 합니다. 성령님이 같이 계시기 때문에 반드시 경험을 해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삶에 주님이 늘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 것을 꼭 여러분 아시고, 여러분 속에 주님을 경험한 삶이 많이 쌓아지셔야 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여호수아서 어, 삼 장, 사 장에 보시면은 요단강을 걷는 사건이 일어나죠. 하나님께서 그곳에 돌 열두 돌 큰 돌을 가지고 길갈이라고 하는 곳에 기념으로 쌓아두라 그랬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요단강을 건너왔습니다. 그 은혜를 물에 흘러내 보내지 말고 길갈에 쌓아두라. 여러분 하루하루의 삶에 하나님의 은혜 여러분 흘러내어 보내지 말고 거두어 드리세요. 모으세요. 모으시라고 명령하시잖아요. 그리고 나서 하나님의 은혜를 쌓아두시고 그것을 감사하시라고요. 기도 시간에 그것을 감사하시고 찬송하실 때 그렇게 역사하셨던 하나님을 찬양하라고요. 그런데 구원받지 못한 자들은 자기의 생애에 어려웠던 것, 슬픈 것, 것, 나를 힘들게 하였던 것들, 이러한 열두 돌을 모아놓고 괴로움을 걱정하고 괴로움을 오래오래 간직하고 수십 년이 지나도 그것을 길갈에 열두 돌을 모아두듯이 모아두고 사는 사람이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더구나 하나님의 자녀들이 하나님의 은혜는 모으지를 아니하고 죄의 종들이 하는 습관과 같이 그러한 것들을 모아두고 살면은 반드시 불행해집니다.
사망을 가까이 하면은 사망하게 되고, 복을 가까이 하면은 복되게 사는 것이 영의 법칙이에요. 네. 범사에 헤아려 좋은 것을 취하라. 길갈에 꼭 열두 돌을 오늘 하루를 지나면서 그냥 흘러내보내지 마시고 오늘 하루의 단위에 열두 개의 하나님의 은혜를 찾아 모으시고 저녁이면은 그것을 단을 쌓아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세요. 매일매일 그렇게 하셔야 됩니다. 하루라고 하는 요단강을 건너는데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면은 우리가 이 하루를 지나갈 수 있습니까? 하나님이 내 마음을 지키시지 아니하시면 우리가 신앙적으로 서 있을 수 있습니까? 하나님이 지키시지 아니하시면 이 건강이 유지되겠습니까? 불가능한 일이에요. 하루라고 하는 요단강을 하루하루 여러분 전적 하나님의 은혜로 우리가 지나고 지나고 하는데 반드시 돌 열두 개를 거두어서 길갈에 두고 단을 쌓고 감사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야 됩니다. 우리는 그렇게 경건하게 살아야 하는 것입니다. 오늘 또 하나님의 은혜를 베풀으시는 하나님 앞에 꼭 저녁이면은 돌 열두 돌을 꼭 모으셔서 쌓아두시고 하나님께 감사로 제물을 드리도록 그렇게 하시기를 바랍니다. 베드로에게도 잊을 수 없지요. 요한복음 이십일 장에 예수님을 사람들 앞에서 모른다고 부인하고 두려워서 예수님을 욕을 하고 그렇게 부인했던 베드로, 예수님 앞에는 다시는 나설 수 없는 베드로에게 예수님이 찾아주셔서 베드로야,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물으십니다. 아무 말 할 수 없는 베드로에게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내가 네게 준 사랑이 내 가슴에 보물처럼 있을 것인데 그것이 있는지 없는지 떠났는지 한번 살펴보라. 있으면은 입으로 시인하라고 훈련시켰습니다. 베드로가 비록 두려워서 예수님 모른다고 하였지만은 진심이 아니었지요. 예수님을 모독하였지만은 그것은 진심이 아니었어요. 두려워서 살렸고 그렇게 했던 것입니다. 여전히 자기 속에는 예수님을 사랑하고 예수님을 경외하는 믿음이, 사랑이 그대로 있었습니다. 예수님은 그것을 보게 하시고 그것을 입으로 고백하도록 훈련시켰습니다. 한 번 하게 하고 두 번 하게 하고 세 번 하게 하였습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베드로에게 큰 사명을 주셨어요. 내 양을 먹이라고 맡겨주셨습니다. 얼마나 그 사건은 베드로에게 잊을 수 없는 사건이었지요. 버림받을 수밖에 없었던 자기 자신을 주님이 찾아주셔서 사랑을 베풀어 주시고 믿음 거두어 가지지 아니하시고 믿음 그대로 두시고, 내가 이번에는 내가 넘어졌지만은 앞으로는 내가 나를 따르는데 죽는 데까지 너는 능히 따라오도록 내가 도와줄 것이니 그 길을 갈 수 있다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베드로는 그 길로 갔습니다. 베드로는 그 은혜를 잊을 수가 없었지요. 정말 잊을 수가 없었어요. 여러분, 우리 성도들, 여러분의 삶 속에 하나님의 은혜 잊지 않도록 노력하세요. 이스라엘 백성들 애굽에서 나오게 하셨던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너희들이 유월절을 잊지 말고 그날을 꼭 지켜라. 내가 애굽에서 노예 생활했던 곳에서 내가 너를 해방시켜주고 너를 구원해줬던 그 유월절, 그 무교절, 그 유월절을 잊지 말고 꼭 지켜라 그랬습니다. 우리 성도들 하루하루 이 광야와 같은 세상 요단강을 하루하루 지날 때마다 하나님의 전적 은혜로 지나가는 것임을 꼭 아시고 꼭 열두 돌을 거두어서 길갈이라고 하는 곳에 모아서 하나님 앞에 감사로 단을 쌓으시는 매일매일 저녁 시간에 그러한 시간을 가지도록 노력하시기 바랍니다. 우리는 뒤를 돌아보면은 내가 어려웠던 것이 크게 보이지 않도록 노력하세요. 뒤돌아보면은 어려운 가운데서 나를 구원해 주셨던 하나님의 은혜가 크게 보이도록 훈련하세요. 복을 보면은 하나님의 은혜를 보는 사람은, 하나님의 은혜가 크게 보이는 사람은 행복한 사람이요, 불행이 크게 보이는 사람은 불행한 사람이에요. 눈을 활짝 열어서 하나님의 은혜는 크게 볼 수 있도록 훈련을 하시고, 어려웠던 것은 흘러가는 시간의 물에 흘러내어 보내시고, 그렇게 해서 여러분의 삶을 믿음으로 살아서 복되게 살아라고 주신 생에 하나님 보시기에 복되게 사셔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시편 백이십사 편 일 절에서 칠 절까지 보시면은 그때에 하나님이 도와주시지 아니하셨다면 내가 어떻게 되었을까? 그때 하나님이 도와주셨으므로 내가 이렇게 되었구나 라고 하는 과거를 돌아보면서 하나님의 은혜가 크게 보인 그것을 고백하면 하는 아주 귀한 성경 구절입니다. 시편 백이십사 편 일 절에서 칠 절입니다. 여러분 찾으셔서 한번 읽어보세요. 그때에 하나님의 은혜가 있었다는 거예요. 네. 하나님이 없는 사람은 항상 자기가 힘들었던 거 그때를 거두어 모아놓고 불행을 누리고 사는데, 우리 하나님의 자녀들은 그때 하나님의 손길이 나타나신 그때 하나님의 사랑, 하나님의 능력, 하나님을, 하나님이 나를 그 악에서 건져주시고 나를 회복시켜 주셨던 그때, 그때가 눈에 보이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증인이 되는 삶을 살아가시도록 그렇게 사시기를 바랍니다. 예, 감사합니다.